Hey guys, what's up? It's your boy Jin. 안녕하세요, 비엠더블유 고니카의 문진곤 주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엑스포 이십아이 엠스포츠 모델 차량 고객님께서 구매를 해주셨는데, 오늘이 금요일이라서 내일 고객님께서 시간이 되신다고 하셔서 토요일날 출고 예정입니다. 어, 출고가 열한 시쯤 진행될 거기 때문에 지금 좀 하이패스 등록, 그 다음에 액세서리 트렁크에 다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다 준비를 해두고 내일 빠르게 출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준비 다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은 문진곤 엑스포 이십아이 엠스포츠, 엑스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달이 마지막이었어 가지고 더 이상 구매가 힘들어서 고객님께서 저 믿고 이번 달에 배정 받으신 상태에서 진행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출고 영상 좀 이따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블랙박스는 여기 하이패스를 지금 등록해드렸는데 등록해드리고 여기에 달아놨습니다. 이제 고객님께서 카드만 들고 오셔서 넣기만 하시면 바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한 거 차량 이십이 년식으로 변경되거든요. 그래서 차량 가격이 좀 떨어지는데 진행하시는 뭐 변경 문제.
엑스포 이십아이 차량 트렁크 이렇게 되면 키랑 쿠션, 우산, 그 다음에 코일 매트, 음료까지 챙겨드렸습니다. 썬팅 보증기간도 여기 다 트렁크에 넣어드리기 때문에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다 넣은 게 아닙니다. 추가로 더 넣고 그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출고 대기 차량들이 있는 곳인데, 오늘은 이 친구 x four 차량을 출고하지만 이 친구 바로 뒤에 있는 엑스 쓰리, 엑스 쓰리 역시 제 차입니다. 보시면 문진곤, 그 다음에 카본 블랙의 색상 x four. Hey guys, what's up? It's your boy John. 안녕하세요, 비엠더블유 고니카의 문진곤 주임입니다. 어, 오늘 이제 x four 차량, 제 뒤에 있는 차량 출고가 있어서 고객님께서 토요일밖에 시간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아침 일찍부터 출근해서 이제 출고 마무리하고 이제 고객님한테 차량 설명드리고 어, 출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출고는 아마 고객님께서 열 시쯤 도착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미리 차량을 저희 출고 대기, 출고하는 곳이 있어요. 삼 층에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차량을 내리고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